같이 오늘 이렇게 새로운 또 한 주를 주일로 여시고 복되게 월요일을 맞이하게 하셨는데, 우리가 주일날 함께 나눈 은혜가 때로는 우리가 이해가 부족하고 또 영적으로 좀 우리가 흐릿해서 주일의 어떤 그런 의미를 우리가 제대로 의식을 못하면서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지만, 이 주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최고의 복된 날로서 우리가 같이 교제하고 함께 나누는, 마음을 나누는, 어제 우리가 나누었던 것처럼 인간은 근본적인 어떤 외로움과 고독함이 있는데 죄 때문이라 그랬잖아요. 죄의 문제를 사람들이 해결할 수 없는데 우리는 주일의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깨닫고 말씀을 깨달음을 통해서 실제 죄사함의 은혜를 누리는 시간들이 굉장히 주일이 민감한 시간이죠. 그래서 우리가 뭐 예배드리고 같이 식사하고 같이 나누고 그리고 이제 집에 돌아가면 좀 많이 육체적으로 피곤하시죠. 왜냐면 영적으로 오고 가는 내용들이 참 많이 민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 이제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되는데, 그때 자칫 잘못하면은 우리가 그 은혜로 충만하지 못하면 사실은 부부간에도 다툼도 많이 일어나고 그런 시간일 수 있거든요. 마귀의 어떤 그런 관계 이런 것들로 주일의 은혜가 일주일로 흘러가지 못하도록 만드는 게 마귀가 하는 일이죠. 오늘도 이제 주님께서 월요일 아침 이렇게 새날을 열어주셨는데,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일을 성공하면은 한 주가 정말 편안합니다. 어저께 우리 주님께서 우리 예배를 받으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또 우리에게 또 많은 은혜를 베푸셨는데, 어제 주일에 나눴던 말씀처럼 위로가 넘치는 복된 한 주가 되기를 우리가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 선교를 위한 비전 트립을 우리가 이제 진행 중인데, 하나님께서 주셔서 일본 선교를 위해서 우리가 나아가는 이 발걸음을 주님께서 귀하게 복되게 여기셔서, 우리는 좀 미약하게 시작하지만 하나님께 특별히 좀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것이 기초가 되고 또 반석이 되어서 일본 선교가 또 주님 안에서 복되게 이루어지는 은혜를 더해달라고 두 가지 기도 제목 놓고 다 같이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참 귀하고도 복된 은혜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셔서 이렇듯 주일 예배 가운데 주신 아버지 그 말씀의 은혜가 한 주간 아버지 우리네 인생 가운데 충만히 나타날 수 있도록 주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말미암아 일주일의 삶 가운데 위로가 넘치는 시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되어 주시고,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우리 가운데 아버지 임할 수 있는 복된 한 주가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되어 주시옵소서. 이제 2주밖에 남지 않은 아버지 일본 선교 이제를 위한 그 비전 트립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우리의 참 하나님 앞에서 준비하고 또 나아가고자 하는 어떤 마음들이 미약할지라도 하나님 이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아버지 시작을 하오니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아버지 정말 이것이 정말 일본 선교의 기초가 되게 하시고 이 일을 통해 가지고 아버지 우리가 나아가서 선교하는 것에 부족함이 없는 아버지의 백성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길 간절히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부활의 주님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2장입니다. 2장 35, 36절입니다. 35, 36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은 그 찬양의 가사와 같이 주님께 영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제 우리는 보혜사에 대해서 같이 나눴는데, 이 보혜사라는 그 한자의 뜻이 은혜를 보증하는 자다. 근데 그 자자가 스승 자자라 그랬어요. 은혜를 보증할 뿐만 아니라 스승이라는 존재는 도를 가르치고 또 학식을 가르치고 또 어떤 어려운 문제에 대한 해결을 가르치는 그런 어떤 위치에 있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은혜가 무엇인지를 가르치는, 하나님의 도가 무엇인지를 가르치시는 그런 어떤 직분을 담아서 파라클레토스, 이제 보혜사, 이렇게 우리나라 한글 번역은 그렇게 번역을 했다. 이렇게 우리가 배웠는데, 그래서 이 파라클레토스가 가진 어떤 여러 가지 의미들이 있는데, 특별히 어떤 법적인 용어로서 그 판사 앞에서 판결을 받아야 되는 자를 옹호하는 옹호자, 지금으로 치면 어떤 변호사의 역할을 이제 파라클레토스로 당시에는 많이 썼다고 이제 우리가 어제 나누었잖아요. 실제 그래서 은혜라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죄를 지음으로 받게 되어지는 어떤 형벌에 대해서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신 그 사건을 근거로 우리의 변호자가 되어주신다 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요. 이런 것들을 이제 총칭해서 약속이라고 부르는 거죠. 약속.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행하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수많은 어떤 예언들이 있고 성취가 있잖아요. 그 예언과 성취의 구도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이냐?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시는 이시다. 구약의 백성들은 오실 메시아를 보내시겠다는 오실 메시아를 그 약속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실제 그리스도께서 오신 그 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어지는. 그러니까 약속을 믿을 때 여러분들 그것은 이미 이루어진 사실이죠. 그러니까 구약의 백성들도 비록 아직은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적인 권위를 갖죠. 왜 그렇습니까? 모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인간의 역사가 펼쳐지기도 전에 정하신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존재하기 때문에 율법이 있는 게 아니라 율법이 먼저 있었다는 거죠. 이거를 정확하게 증언한 이가 요한사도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렇게 이제 선포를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이 땅에 인간의 역사가 시작되기도 전에 있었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는 그리스도께서 물론 2000년 전에 오셨지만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것은 영원 가운데서 정해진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과 말씀은 절대적 권위를 갖는다. 말씀하셨으면 반드시 일어나죠. 창세기 1장 4절에 보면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조차도 말씀하시니까 이루어졌잖아요. 뭐 시간의 간극을 두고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뭐 작정과 섭리 뭐 이런 신학적 표현이 있지만 뭐 그런 신학적 표현을 빌리지 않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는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래서 우리의 눈앞에 아직 그 약속의 말씀이 성취가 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면 그것은 이루어진 사실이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 지신 그 일로 말미암아 우리를 대속하셨단 말입니다. 아멘. 그리고 부활하시고 주님께서 아버지의 품으로 가신 그 길, 그게 이제 우리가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께 나아가려면 첫 번째 조건이 무엇입니까? 죄사함을 얻어야 되는 겁니다. 아멘. 죄사함을 얻었다고 해서 우리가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죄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이 다 망가졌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뭔지를 몰라요. 무지하단 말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 주님께서 길잡이가 되어 주셔야 한다. 아멘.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길잡이가 되어 주셨습니까? 안 되어 주셨습니까? 되어 주셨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의 품으로 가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길잡이 되어 주시면 당연히 말씀으로 인도를 해주시는 거죠. 너희들은 누구를 기다리라는 겁니까? 성령 하나님을 기다려라.
그래서 그 성령 하나님을 기다리는데 그 성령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분명하게 밝히셨죠. 보혜사라는 보혜사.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주시리라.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신 일에 대한 보증을 해줄 자를 내가 보내겠다. 우리가 구원받았다. 그 구원의 보증은 반드시 우리 가운데 성령 하나님이 계신 것으로만 보증이 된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럼 실제 성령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그 보증뿐만 아니라 우리 가운데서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께로 가신 그 길을 걷게 하시는 것. 그래서 우리는 총칭해서 십자가의 도다. 이렇게 이제 부르는 거죠. 이것은 뭐 우리가 신학적 어떤 그런 사유에 의한 결과가 아니라 사도 바울이 분명하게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십자가의 도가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지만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으로 비춰진다. 이렇게 고린도전서 11장 4절인가요? 어디에 기록? 11절, 1장 14절, 1장 14절 분명하게 기록이 되어져 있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성령 하나님의 역할이라는 것은 앞서 밝혔던 것처럼 보혜사이신데 이 보혜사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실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죄사함을 주시고, 그렇죠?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로 먼저 나아가셨죠. 그 길을 내어주시면서 핵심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죄를 사셨다는 것. 이게 굉장히 우리에게는 큰 위로가 되죠. 앞서 밝혔던 것처럼 우리가 어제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가 원죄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이 격리가 됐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외로움과 그 고독감에서 비롯되어지는 또 파생적인 자범죄, 그런 것들이 이제 죄라는 게 꼭 생물 같아서 실제 사탄과 결탁해서 그 죄가 우리 삶 가운데 구조화되고 고도화되면서 점점점 죄악이 정말 우리를 켜켜이 둘러싼 그런 어떤 현실 가운데서 우리 주님께서 인간의 수명을 120년으로 정하셨는데 우리가 너무나도 많은 죄악들에 노출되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120년을 채우지 못하고 죽죠. 그래서 인간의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죽음의 공포 속에서 여러분들 우리가 고독감과 외로움, 마치 우리가 감옥에 갇혀서 정말 그 겨울에도 춥고 여름에는 덥고 그런 어떤 고통을 겪는 것 마냥 우리의 영혼이 살아있다 할지라도 그런 정말 평안을 누릴 수 없는 그런 증상들이 우리 삶 가운데서 많이 일어나게 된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그런 어떤 증상들을 이 고통과 외로움과 그 고독을 어떤 식으로든 잊어보려고 또 어떤 식으로든 극복해보려고 육체의 것들로 막 채워서 사도 바울이 그걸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술 취한 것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세상에 취하지 말고 너희들은 성령 하나님으로 취해라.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하라. 그럼 성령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에 우리가 그 성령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이해를 어제 뭘로 정의했냐면 그게 바로 위로다. 아멘. 위로를 받게 되는 것이다. 그렇죠. 우리가 얼마나 시렸습니까? 얼마나 고독했습니까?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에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열리게 되고 그 한 걸음을 걸을 때마다 이제 그동안에 우리가 빛과는 무관했던 어둠 가운데 거해왔던 자들 가운데 그 빛으로 말미암은 그 따스한 성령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넘치게 되는 것. 이게 신앙을 우리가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시작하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이 이제 우리가 같이 나누었단 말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이 같은 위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이 파라클레토스를 영어에서는 comforter다 이렇게 이제 번역을 했다. 그래서 위로자로서의 어떤 성령 하나님의 역할을 말씀을 했다 그러면은 또 한 가지 앞서 밝혔던 것처럼 보혜사라는 번역이 이제 좋은 번역이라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보혜사라는 어떤 그런 번역을 가지고 분석을 해보니 아, 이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위로자가 되시는구나 라는 어떤 결론을 내었지만 이 보혜사를 또 다른 한편에서 우리가 해석을 해보면 앞서 밝혔던 것처럼 은혜를 어떻게 하는 자라 그랬습니까? 가르쳐주는 그 일이 우리 성령 하나님의 또 다른 직무다. 그래갖고 실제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면은 그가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14장 26절 읽겠습니다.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그러니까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또 행하시는 주요한 직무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는, 그렇죠? 그래서 약속을 기억하게 하시는 이런 직무를 또 우리 가운데 수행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제도 위로에 대해서 민감해야 된다. 성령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민감해야 된다. 여러분, 그러려면요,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민감하다는 것은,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근본적인 어떤 우리의 영혼의 그 고독과 외로움을 치유시키시는, 그렇죠? 그 치유시키시는, 그것을 치유하시는 역사의 근간을 이루는 게 무엇이냐면 말씀이 이루어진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거. 하나님의 약속은, 그러니까 구약의 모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지시한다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궁극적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셔갖고 행하신 우리에게 가장 위로가 되는 것은 죄인이어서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희년을 선포하신 거예요. 그가 우리를 대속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적인 하나님의 어떤 하나님의 심판 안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심판하십니까? 율법으로 심판하시잖아요. 율법의 정죄를 덮는 이제 그리스도의 변론이, 변호가 우리 가운데 실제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죄가 없는 것이 아니라 죄를 덮는 예수 그리스도의 변호하심이 우리 가운데 위로가 되는 거죠. 아멘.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변호하심의 근간이 무엇입니까? 근거를 이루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게 아버지의 약속이에요. 아멘. 그래서 실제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있을 때 위로부터 성령의 역사가 크게 나타나니까 바로 이제 베드로가 일어나갖고 뭘 하느냐? 설교를 하기 시작하는데, 그래서 사도행전 2장을 보면은 베드로의 설교를 한번 우리가 그냥 언뜻 이렇게 봐도 베드로의 설교가 뭘로 시작하냐면 말씀으로 시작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말씀으로 충만하다. 그게 성령으로 충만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일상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일에 대한 어떤 민감성이라는 것은 결국 여러분들 우리가 무엇으로 충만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말씀이에요. 그냥 우리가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무지하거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멀어져서 살게 되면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위로하셨어도 그러면 세상 사람들도 서로 위로하며 살잖아요. 그냥 우연히 내한테 마음 따뜻한 일이 벌어졌구나. 그냥 그렇게 치부하고 넘어가게 된다. 그냥 좋은 일 한번 있었네. 그러니까 이게 단편적이고 간헐적인 그냥 그런 은혜. 그래서 요한복음 5장에 보면은 그렇죠? 38년 동안 병든 자가 앉아가지고 그 간헐천이라 그러잖아요. 간헐적으로 이렇게 그 물이 솟구칠 때 내가 가가지고 제일 먼저 가가지고 물에 담궈서 병남을 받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네. 그러면서 한탄하는. 그러니까 우리네 인생 가운데서도 간헐적으로 그냥 솟구치는 그런 은혜에 대해서 그냥 멀뚱멀뚱 바라보기만 하고 그것을 붙들지 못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냥 날 잠시 위로하셨네. 그럼 그것이 우리의 인생에 어떤 열매를 맺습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 가운데 역사하셨으면 그 역사하시는 것을 실마리로 붙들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일어서야 되는데, 그렇죠? 그냥 그것을 멀뚱멀뚱 쳐다만 보고 그냥 지나쳐버리고 그런 일들이 부지기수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말씀에 대해서 무지하거나 민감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멘. 그래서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위로하시는 일들의 어떤 그런 실마리를 붙들었다면 또 우리가 예배 말씀 기도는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여러분들. 그것이 이제 현실로 이어지는 마귀 역할을 하는 것이 여러분들 말씀이에요, 말씀. 말씀으로 충만해갖고 오늘 그랬고 사도 베드로가 오시리라 하신 그 성령 강림에 대해서 열흘 동안 같이 공동체에서 같이 기도하고 말씀으로 전무하는 가운데 실제 성령 하나님의 강림의 역사가 딱 나타나니까 많은 어떤 현상들이 있었죠. 뭐 방언을 하는 일들도 있고 사람들이 굉장히 놀랐단 말입니다. 세찬 바람이 불고 위에서 같이 불의 혀 같은, 물론 그것은 믿는 자들의 어떤 그런 영안으로서만 보이는 어떤 그런 현상이었겠지만 꽤 센세이션한 어떤 그런 퍼포먼스였던 것 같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 성령 강림의 현장에서 그 120명 성도를 보고 깜짝 놀랄 때 베드로 사도가 탁 일어나가지고 거기 성령 충만한 베드로 사도가 딱 일어나갖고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17절에 보니까, 16절에 보니까 14절부터 읽읍시다. 베드로가 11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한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이제 이때부터 시작입니다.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면서 그 베드로 사도 가운데 이 요엘의 말씀을 누가 생각나게 하신 거죠? 성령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아멘. 그러니까 성령 강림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 성령 하나님의 직분이 뭐라 그랬습니까? 보혜사요, 보혜사. 그렇죠? 그러면 그 보혜사이신 성령 하나님의 강림으로 말미암아 이 120명의 성도들이 그동안 갇혀있던 영혼 속에 이 영혼의 감옥 가운데 갇혀있던 그 영혼들이 자유함을 딱 입으니까 그 퍼포먼스가 너무나도 센세이션하니 마치 엘리 제사장이 한나에게, 한나가 그때 마음이 통하여 갖고 그의 고통이, 그의 여러 가지 그냥 삶 가운데 그 고통과 여러분들 또 그 뭐예요, 정죄심과 그 브닌나가 와가지고 얼마나 격동시켰습니까? 그 갇혀있던 그 영혼이 하나님과 마음이 통해서 자유를 딱 얻으니까 엘리 제사장 눈에는 뭐처럼 보였어요? 술 취한 것처럼 보였어요. 술 취한 것처럼. 그랬더니 이 지금 그 누굽니까? 한나가 항변하듯이 내가 지금 술 취한 것이 아니라 내 고통스러운 마음을 하나님과 통했다. 그러면서 이제 자초지종을 얘기하니까 축복을 받게 됐죠. 그와 마찬가지로 성령 충만함을 입은 사람들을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어떤 모습으로 보게 됐습니까? 술 취한 것처럼 보이죠. 당연하니까 당연히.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왜 술에 취합니까? 여러분들 그 인간의 근원적인 고독과 그 외로움을 달랠 수 없으니까 술을 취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나 그 세상의 술에 취하지 말고 성령 하나님의 충만함, 성령 하나님의 취함을 우리가 얻게 될 때 여러분도 어떻습니까? 어떤 효과가 있어요? 여러분? 술 먹으면은 술 드셔보셨어요? 알딸딸하잖아요. 기분 좋고. 네? 성령 하나님으로 취하면은 여러분들 기분 좋은 정도가 아니야. 우리 영혼의 해갈입니다. 그동안 한 번도 맛보지 못했던, 그렇죠? 갈증 속에서 살아야만 했던 그 극심한 영혼의 가뭄 속에서 살아가야 됐던 자들이 성령 하나님을 딱 맛보니까 진짜 새술에 취한 것처럼 사람들이 보여진 것이죠. 그때 베드로 사도가 딱 일어나서 설교를 할 때 무엇으로 시작합니까? 말씀으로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말씀으로 정의하니 그 마지막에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처럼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이것도 시편의 말씀을 인용한 거죠. 그렇죠? 그리고 35절에 그런즉 이스라엘의 온 집은 확신히 알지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이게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 같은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곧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다 라고 딱 정의를 해서 선포를 하니까 그 뒤에 이제 37절에 사람들이 반응이 있게 되죠. 엄청난 영적인 충격을 받게 되고 우리가 어찌할꼬 그러면서 이제 베드로 사도가 죄사함을 얻고 성령 하나님을 받아라 그러면서 그 날에만 믿는 자의 수가 한 번에 3,000명이 더해지는 놀랍고도 복된 역사가 나타났죠. 그러니까 제가 어저께 같이 나누었던 우리가 한 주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로하심에 대해서 민감해야 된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정확하게 여러분들 우리가 말씀으로 정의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된다는 것이죠. 그냥 기분 좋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아멘. 우리 인생의 모든 통증이 어디서부터 비롯됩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감사가 잃어버린 삶이 얼마나 각박하고 퍽퍽하냐고요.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역사 안 하시냐고 지금. 지금도 역사하시죠. 그냥 특별 은총 빼고도 일반 은총으로도 여러분들 우리 주님께서 여전히 지금 일하시니까 바다가 범람하지 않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일어나가지고 숨 쉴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그렇게 몸 관리를 안 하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셔서 건강을 유지하고 있는 거 아니겠냐고. 받은 복이 얼마나 많아요. 근데 그 받은 복을 우리가 다 지나쳐버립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씀에서부터 멀어졌기 때문에. 그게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상태죠.
그래서 우리가 삶이 퍽퍽하고 힘들어서 주님께 또 마치 히브리 백성들이 이집트 백성들의 그 모진 핍박에 이기질 못해갖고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그것을 들으시고 우리 가운데 손을 내미신 일들로 삶 가운데 또 우리가 감사할 만한 참 많은 좋은 일들이 나타났을 때 그것을 또 우리가 말씀으로 정리하지 못하고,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지 못하고 그냥 지나쳐버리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걸 우리는 한자성어로 배은망덕이라 그러죠. 아멘? 우리가 배은망덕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것을 그냥 정확하게 이해하고 하나님께 영광만 올려드려도 여러분들 하루에 믿는 자가 3,000명이나 더하는 역사가 나타나는 그런 여러분들 결실을 우리 삶 가운데 맺을 수가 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도리어 그 은혜를 하나님께서 나에게 저주한 것으로 이해하는 경우들도 얼마나 많아요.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말씀에 대해서 무지하기 때문에, 말씀에 대해서 너무 멀어져 있기 때문에. 예배 말씀 기도는요, 그래서 말씀과 가까이 하는 삶이죠. 당연히 예배 핵심 무엇입니까? 말씀을 잘 듣는 거예요. 할렐루야. 기도의 핵심은 뭐예요? 그냥 중언부언하면서 이방인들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깨닫고 주님께 그것을 구하는 것이 기도죠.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은 그 자체로 여러분들 말씀이 중심이 되는 거고, 예배 말씀 기도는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삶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주님께서 좋은 일을 행하셔도 놓치게 된다. 무감하게 된다. 둔감하게 된다. 민감할 수가 없다. 여러분들, 우리가 왜 우리 삶 가운데 벌어지는 성령 하나님의 위로와 역사에 대해서 민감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되기 때문에. 아멘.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마음 가운데 새기시는 복된 은총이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선포된 말씀 우리 삶 가운데 분명하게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어느 때든지 우리가 예배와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정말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위로가 있다면 성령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일진데 그 위로를 우리 삶 가운데서 벌어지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복을 그냥 한 번쯤 좋은 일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셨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베드로와 같이 말씀으로 정리하여서 아버지 그것을 사람들에게 증언하는 일들로 아버지 앞에 영광 올려드릴 때 아버지 그것이 우리 삶 가운데 좋은 복된 결실을 맺게 될 줄을 믿습니다. 좋은 일이 그냥 나의 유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확장될 줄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 충만, 성령 충만을 더하여 주셔서 말씀 충만으로 살아갈 때 아버지 곳곳에서 우리 삶 가운데 벌어지는 성령 하나님의 그 역사를 보혜사 대신 성령 하나님의 또 다른 역할이신 생각나게 하시는 그런 놀랍고도 복된 은총을 아버지 우리 가운데 더하여 주셔서 좋은 일이 좋은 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일이 말씀이 이루어진 것으로 우리 입술로 증거되어지고 그것이 복음이 되어져 또 다른 사람들에게 아버지 정말 십자가 부활의 증인으로서 우리가 우뚝 서서 정말 하나님의 깃발을 꽂을 수 있는 그런 놀랍고도 복된 역사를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부활의 주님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같이 이제 일본 선교 위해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네요.